6번 매트 17번 경기 시작.
화이팅! 하던 대로 이기자. 하던 대로 하면 돼, 순이. 치착하고 좋다. 여유롭게. 좋다.
의료진 5번 매트로 부탁드립니다. 의료진 5번 매트 가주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깊게 잡자. 조금씩 깊게 올라가자.
제일 안쪽 매트입니다. 제일 안쪽 매트입니다.
계속 당겨. 다리 당겨.
조금씩 깊게 가자.
상대 흔들어줘.
흔들어, 흔들어. 오른손 잡아 당기면서. 그렇지.
계속, 계속 물고.
순아, 상대가 목기 잡으면 양손으로 목기 뜯어내. 뜯어내. 빡 뜯어. 그렇지, 잘했어.
계속 당기고, 당기고.
바로 잡아.
잡아, 뒤에 또 뜯어. 또 뜯어.
그렇지.
흔들어,
자, 다시, 다시 물어. 다시 물어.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자, 그립 물고.
그렇지.
천천히.
오케이.
최고다, 최고다.
그렇지.
초크 시도 계속해. 시도해.
안내 방송 드립니다. 핸드폰 분실하신 분은 개최하는 쪽으로 와서 스텝에게 문의 바랍니다.
그렇지.
3분 반이다. 3분 반.
안전하게 체력 안 빼하면서.
자, 할 수 있다. 천천히 당겨보자.
공격하는 거 조금씩 보여주고.
자, 천천히 당겨. 흔들어.
우리 바로 잡아야지, 그립.
그렇지.
자, 그립 똑바로 잡고. 자, 상대방 다리 가깝게.
그렇지. 다리 잡고.
다시, 다시.
그렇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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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나이스.
머리 세우고, 머리 세우고.
백하자.
뜯을 수 있다.
나이스.
뜯을 수 있다.
좋다.
뜯을 수 있어. 뜯을 수 있어. 뜯을 수 있다. 뜯을 수 있어.
순아, 2점 먹었다. 점수 먹었어.
자, 뜯을 수 있어. 자, 태우가 2점 받았다. 자, 뜯을 수 있다. 뜯을 수 있다. 천천히.
뜯을 수 있어.
턱 당겨라. 턱을 당겨. 턱 당겨.
김정훈 선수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상대도 힘들어. 상대도 힘들다. 턱 턱 당겨.
김정훈 선수 지금 즉시 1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다리 계속 쪼고.
자,
좋아, 좋아.
잘하고 있다. 2분 반.
2분 반.
자, 턱 당겨. 더 당겨.
그렇지.
턱 당겨.
좋아. 거기 잘 당기고 있어.
쭉쭉 당겨.
자,
허벅지 계속 쪼고. 허벅지 계속 쪼고.
그렇지. 다리 계속.
시상대 카메라 부탁드립니다. 시상대 카메라 부탁드립니다.
자, 턱 당겨. 턱 당겨. 그렇지.
기회야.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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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잘했어.
자, 야, recovery, recovery, recovery. 다리, 다리. 그렇지, 다리.
다리, 다리.
따라가라, 좋아.
다리 넣어. 다리 넣어. 다시, 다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일어나. 다리, 오케이.
그렇지.
물어, 물어.
나이스. 잘 빠져나왔다.
물어. 다리 물어라.
좋아, 좋아.
수훈아 1분 50초 남았다.
자, 1분 반.
한번 해보자.
할 수 있다. 야, 그대로 천천히.
그렇지. 겨드랑이 잘 파고 있어. 겨드랑이 파고 계속 파. 그렇지.
천천히. 자, 이대로만 가면 돼. 이대로만 가면 돼. 자, 이대로만 하면 된다. 천천히 숨 고르면서. 1분 반.
수훈아 지금 점수 없다.
자, 1분 반 천천히.
해야 돼.
자, 다리 잡고.
점수 하나 따내야 돼. 니가 하나 해봐.
자, 차면서 다시, 다시, 다시 리커버리. 다시 리커버리.
계속해.
일어나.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잡아, 계속해. 계속해.
자, 다시 다리 넣고, 다리 넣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1분, 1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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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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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태웅이 나이스.
태웅아, 1분, 1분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다.
1분 세팅 내려가. 세팅 내려가.
자, 이기고 있어. 천천히.
상대 힘 빠졌다.
자, 50초.
그렇지. 상대방 목 죽여놓고.
50초.
안전하게 너무 잡히지 말고 안전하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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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자, 다리 올리고 천천히 엉덩이 때려서 천천히.
목부터.
자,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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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돌아.
일어나, 일어나.
할 수 있어.
일어나, 일어나.
수훈아, 오른손 겨드랑이로 가.
할 수 있다.
수훈아, 오른손 겨드랑이라서 찢어 그냥.
자, 다리.
다리, 다리.
수훈아 이기고 있다.
할 수 있어.
15초, 10초.
자, 하나씩 다리 빼보자. 엉덩이로.
빼봐, 빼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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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할 수 있어. 엉덩이 들어보고.
수훈아 7초, 5초.
할 수 있다. 엉덩이 빼고.
이시온님.
천천히 해봐.
밟고 왔다, 밟고 왔다.
아하, 아쉽네.
아쉽네, 밟고.
아이, 아쉽네.
아깝다.
수훈아 잘했어.
잘했다. 태웅이 잘했다.
태웅이 잘했어.
잘했다.
아이, 이래 아쉽다. 잘했다.